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한의 과거와 현재를 짚어보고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가기 위한 방향을 고민해보는 더 나은 조선 시간입니다. 매주 목요일에는 국민통일방송 데일리 NK 이광백 대표와 함께 북한 사회 현안부터 구조적인 문제까지 짚어봅니다. 저는 진행자 조경일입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지난 12일이죠. 지난달 12일 김정은 총비서가 조선인민군 특수작전 무력훈련기지를 이제 현지 시찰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그런데 이제 전투원들을 또 훈련을 좀 지도한 것으로 또 알려지기도 했고 또 당시 사진도 나오면서 좀 화제가 됐는데 당시 그 분위기가 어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일단 시간이 조금 지났습니다만 어떤 지난달이었죠.
네, 네,
그 작전 훈련기지 시찰하고 나서 다음날 노동신문이 사진을 공개했는데 61장이나 공개를 했습니다.
네. 굉장히 많이 공개했군요.
예, 인민군 특수작전 무력훈련기지 시찰 사진 47장, 600mm 방사포 성능시험 사격장 시찰 사진 9장, 그리고 핵무기 연구소 및 무기급 핵물질 생산기지 현지 지도 사진 5장.
네, 예, 예,
물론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핵무기 생산기지 5장이 중요하긴 해요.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이야기거리가 많이 오고 간 사진은 그 특수작전 무력훈련기지 시찰한 사진이었습니다.
네,
몇 가지 장면들이 좀 특이해가지고 <laughs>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 이게 뭐야?
예, 네, 그렇죠.
뭐 이런 일도 있나?
네,
이렇게 이야기거리가 됐는데 오늘은 어떤 장면이 사람들의 이야기거리가 됐는지 또 어떤 이야기가 오고 갔는지 그런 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우선 지난달 김정은 총비서가 이제 방문한 부대부터 이제 궁금한데요.
네네.
어떤 부대였나요?
네, 조선인민군 제525 군부대 그 직속에 있는 특수작전 대대인 것으로 현재 알려지고 있어요.
예, 네,
이 부대는 평양 대동강 남쪽에 역포구역이라는 곳이 있는데 정확하게는 왕궁동에 지금 위치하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처음엔 잘 알려지지 않은 부대인데 2016년에 한국 청와대를 그대로 지어놓고 여기를 타격하는 훈련을 실시했는데 이걸 조선중앙TV가 대대적으로 공개를 했었습니다.
네, 네. 아, 예. 아, 기억납니다.
그래서 이제 <laughs> 그래서 많은 이제 외부 사회에 널리 알려진 부대가 됐습니다.
네. <laughs> 예,
김정은 비서가 자주 시찰하는 부대 가운데 하나고요.
네.
이 부대를 김정은 비서는 불사조 부대다 이렇게 이름까지 딱 하사를 했습니다.
아, 네, 네,
목적은 뭐냐? 한국 대통령을 비롯한 한국 정부의 주요 요인 암살하는 게 기본 임무이긴 한데요.
네,
유사시에는 총참모부 경호 업무도 담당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평시에는 새로 개발한 격술 동작, 훈련 방법 이런 것들을 전군 특수부대에 보급하는 임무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어쨌든 김정은 비서는 이 부대를 뭐라고 평가했느냐? 가장 중시하는 또 가장 믿는 전투단이다 이렇게까지 평가할 정도로 핵심 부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김정은 총비서가 믿을 만한 핵심 부대다라는 것은 그야말로 총폭탄이 돼서 김정은 위원장을 지키는 사수하는 그런 부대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네.
자, 그런데 특수부대의 현지 시찰 사진이 이제 공개됐죠.
네.
근데 그 사진 여러 가지 이야기거리가 나왔지 않습니까? 어떤 장면이었나요?
네네. 뭐 47장이니까 굉장히 많은데 그중에 한 두세 장이 지금 이제 관심을 끌고 있어요.
예. 네.
첫 번째 사진은 여러 명의 특수부대원들이 이제 일정한 간격을 두고 나란히 엎드린 자세로 사격하는 장면. 이게 이제 사격 훈련 장면이겠죠.
네. 그렇죠.
보통은 다 뭐 이렇게 사격을 하니까 그건 특이하지 않은데 그 뒤쪽에 김정은 총비서와 경위대 군 간부들이 이걸 이제 지켜보는 이런 사진입니다.
네.
자, 근데 이제 문제는 이 뭔가 이 사진이 분명히 뭐 이건 뭐 맞긴 한데 뭔가 이상한 장면들이 곳곳에 조금씩 조금씩 숨어져 있는 겁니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아, 이게 맞나?
네.
평상시 다른 군부대 사격 훈련과는 조금 좀 다른 측면이 있는데 이제 이렇게 이제 얘기거리가 이제 생긴 거고요.
네.
두 번째는 김정은 비서가 특수부대원들의 그 사격용 총을 직접 들고 이렇게 걸어 다니거나 아니면 목표물을 겨냥하는 모습 이런 것도 이제 사진에 담겼어요.
예. 예.
이제 그것을 두고 또 이야기거리도 조금씩 오고 가고 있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총 실탄 사격을 하는 군인들 말고도 김정은 총비서 곁에 서서 무장한 군인들이 서 있었다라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그 장면도 조금 인상적입니다.
네. 자, 일단 인상적인데 뭐 어떤 부분에서 좀 눈길을 끄는 건가요?
첫 번째, 지금 사격 훈련을 하는 특수부대원들이 이제 앞쪽에 쭉 엎드려서 이제 사격을 하는 건데 뒤쪽에는 이제 경위대원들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네.
특이합니다. 사격 훈련을 한다면 이 보통은 특수부대원들이 사격 훈련을 할 경우에 방탄 모자와 방탄복을 착용하고 사격을 하는 게 일반적이라는 건데 이 사진은 방탄 모자와 방탄복을 입지 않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하다못해 그러면 철모라도 쓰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네.
사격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예.
근데 철모도 다 씌우지 않고 그냥 일반 모자, 천으로 된 그런 모자를 씌웠습니다.
특수부대인데 특수부대 복장은 안 했군요.
그렇죠.
네.
청와대를 목표로 훈련하던 당시 영상에 등장하는 특수작전 부대원들은 어떤 모습이었느냐. 방탄 철모와 방탄복을 입고 작전을 수행하는 장면들로 등장을 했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미 방탄모와 방탄복이 지급되어 있는 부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이번 사격 훈련에서 철모가 아닌 일반 모자, 방탄모, 방탄복은 그렇다 치더라도 철모도 안 쓴 일반 모자를 쓴 채 사격 훈련을 하고 있다? 뭔가 좀 이상한데.
그렇군요.
자, 근데 두 번째, 이것 때문에 더 이상해요.
예.
두 번째, 사격 훈련을 하는 특수부대원들과 반대로 김정은 총비서 옆에 호위를 하고 있는 경위대원들이 쭉 있었어요.
네.
그런데 모두 검은색 방탄 모자와 방탄복을 다 입고 있었다는 겁니다.
예.
훈련하는 특수부대원 뒤쪽에서 사격하는 특수부대원들을 바라보면서 경계 업무를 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네. 예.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야, 사격 훈련을 하는 부대원들은 방탄복, 방탄모를 일부러 벗겼는데 총비서 경위대원들은 양복이나 선글라스를 쓰고 경계하는 일반적인 모습이 아니라 <laughs> 무슨 방탄복, 방탄 모자를 쓰고 더군다나 긴 소총까지 다 들고 중무장한 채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다?
네. 네.
굉장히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던 거죠.
그렇군요. 이 사진만 보면 그 실탄 사격 훈련을 하는 특수부대원들이 이 엎드려 총을 쏘는 군인들이 아니라 총비서 옆에 있는 경위대가 오히려 특수부대처럼 보이네요.
네. 네. 그러네요. 네네.
네, 뭔가 이게 바뀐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런데 이유가 이제 궁금한데요. 저도 왜 이유가 뭘까요?
네네. 정부가 이유를 밝힌 것은 아닙니다, 사실.
네.
그래서 근데 드러난 자료를 근거로 짐작을 좀 해볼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일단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사진에서 눈에 띄는 모습이 한 가지 이제 뭐 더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네. 네.
이 경호대원들이 소총 방아쇠를 다 손가락에 걸고 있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김정은 비서와 경호원들은 사격 훈련을 하던 특수부대원들이 혹시라도 김정은 비서를 향해서 총탄을 발사할 수도 있다고 보지 않으면 그렇게 할 리가 없겠죠.
예. 네.
경위대원들이 방탄복, 방탄모 쓰고 소총으로 중무장한 채 방아쇠를 걸고 있다?
그렇겠네요. 예.
이건 사실은 이런 것들을 사전에, 그런 돌발 상황을 사전에 철저하게 막기 위한 조치로 해석할 수밖에 없을 듯합니다.
네.
자, 그러면 만약에 그렇다면 김정은 비서가 스스로 가장 중시하면서 또 제일 믿는 전투단위라고 평가했던 특수부대원들까지 사실은 믿지 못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겠네요. 네. 아, 예.
그래서 이제 어떤 사람들은 야, 이 사진 보니까 김정은 비서가 겁을 먹고 있네, 이렇게 <laughs> 평가하는 사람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예. 그렇겠네요. 김정은 총비서가 가장 믿는 특수부대다라고 했는데 특수부대원들이 실탄 사격할 때는 아무 방탄복도 안 입고 방탄모도 안 쓰고 오히려 그 실탄 사격하는 그 군인들을 감시하는 경호대가 오히려 하, 예.
네네. 맞습니다. 네. 사실은 그런 장면이라고 봐야 더 사실에 <laughs> 맞을 것 같아요.
예.
그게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이제 군인들이 어쨌든 총을 들고 있으면 굉장히 겁났을 것 같아요.
네.
예.
현지 지도 직후에 결국 사건이 또 하나 벌어졌는데, 지금 사람들이 이 사진을 보면서 야, 이거 군인들도 못 믿는 거 아니냐, 이거 김정은 겁먹었네, <laughs> 이런 식의 이제 의심을 살 만한 이런 사진인데, 의심을 살 만한 사건도 벌어졌습니다.
네. 아, 그런가요? 네. <laughs> 예. 아, 그렇군요. 뭔가요?
지난달 13일, 그러니까 이게 사격 훈련 참가했던 20여 명의 특수부대원들이 체포됐습니다.
예. 체포됐다고요?
사격 훈련에 동원됐던 특수부대원들 20명이 13일 날 체포됐는데 사격 훈련 바로 다음 날이잖아요.
예. 네. 그렇군요.
체포돼서 군 보위국에 이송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예. 네.
이유는 뭐냐? 부대원들이 1호 신변 안전 호위 수칙을 위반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1호 신변 안전 호위 수칙 이런 게 일단 있었다는 거군요.
네.
그럼 그게 어떤 사항을 위반한 겁니까?
글쎄, 뭐 수칙 전반적인 내용은 뭐 저희들도 정확하게 지금 알려지지 않았는데요.
예. 네.
이번에 그 특수부대원들 20명 체포했을 때에 이때 적용한 수칙 위반 내용은 첫 번째, 사격, 격술 같은 위압적인 훈련 중에 최고 지도자가 서 있는 쪽을 향해서 순간적으로 눈길을 돌렸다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네. 아, 눈길을 돌렸다. 네.
예, 눈길을 돌렸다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러면 1호 신변 안전 호위 수칙에는 격술이라든가 사격 훈련 할 때에는 최고 지도자를 향해서 눈길을 돌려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쳐다봐서도 안 된다는 것이죠.
네.
아, 이런 행동을 그러면 금지하는 이유는 뭘까?
예.
이제 취재를 해보니까 설명을 해줬습니다.
네. 네.
아차하는 순간에 실수를 유발할 수 있는 민감한 행동이다.
아, 네.
그러니까 실수로 혹시 총알이 발사돼 버린다거나 이런 또 사고가 날 수도 있고, 또 아니면 의도적으로 순간적으로 총격을 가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것은 매우 민감한 행동이다, 이렇게 본다는 것이죠.
그 김정은 총비서에게? 네. 네. 그렇겠네요. 네.
그래서 체포된 부대원들이 이와 같은 부적절하고 위험한 행동을 보여서 그 당시에 일순간 긴장감이 흐르게 했다.
아, 네.
이것이 첫 번째 체포 이유다.
아, 그렇군요.
와, 이거 정말 겁을 먹고 <laughs> 있고, 또 김정은 위원장이 그 부대원들이 사격 훈련하는 동안 자기를 쳐다보는 그 눈길이 굉장히 그걸 경계하고 긴장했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지금 말해준 것이 아닌가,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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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예.
두 번째는 훈련 시찰 후에 최고 지도자 동지의 심려 말씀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군요. 아, 한마디 했군요.
예, 훈련 후에 최고 지도자 동지께서 훈련에 참가한 군인들이 실전과 같은 진지한 자세로 훈련에 임하지 않고 형식적인 행동과 자세를 보였다.
네. 예.
이렇게 불쾌감을 표시했다는 것이죠.
아. 네.
이게 두 번째 체포 이유였습니다.
아니, 그럼 실전과 같이 훈련을 하려면 실전과 같은 복장도 준비를 해줘야 될 텐데.
<laughs> 네.
예, 참 안타깝습니다. 자, 어쨌든 이 사진을 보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이 들 듯한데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이 되지 않았습니까?
네네. 자, 노동신문에서는 최고 지도자의 위신을 높이기 위해서 아마 이런 사진을 공개했겠죠.
네.
군사 분야에서도 어떤 그런 어떤 견해를 가지고 계시고 사격도 잘하시고 또 그런 특수부대원들을 지도할 만한 역량을 갖추셨다. 그리고 또 특수부대원들을 보여주고도 싶었을 겁니다.
네.
전 세계에. 이걸 통해서 위신을 높이고자 했을 텐데 이 사진을 보는 사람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그냥 재밌거리로 이 얘기 저 얘기 하고 김정은이 겁을 먹었다는 둥 어쨌다는 둥 이런 식의 얘기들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네. 네.
근데 어쨌든 전 세계 수많은 지도자가 있지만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지도자는 이제 흔치 않으니까 이렇게 약간 우스갯거리로 <laughs> 아니면 술안주거리로 지금 이 장면이 쓰이고 있는다는 것이죠.
그렇죠. 네. <laughs> 네. 네.
아, 그래서 이것이 과연 김정은 동지의 위신을 진짜 높이는 것인지를 한번 평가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군요.
또 하나, 군사 전문가들 같은 경우는 이 장면을 일일이 다 지켜본다는 겁니다.
네.
그런데 5.25 산하에 있는 이 특수작전 대대 같은 경우는 북한 최고 특수부대잖아요.
네.
그런데 그런 군 최고 부대가 이번에 가지고 나온 복장이라든가 장비 이런 걸 볼 때 시대에 좀 뒤떨어지고 좀 낡고 파괴력도 전 세계 수준에 비해서는 떨어지는 장비를 지금 쓰고 있다는 것을 군사 전문가들이 이제 보고 있다는 겁니다.
아, 네. 네.
평가도 그렇게 했어요.
네.
그래서 이것 좀 의문인데. 그래서 이 때문에 조선인민군 특히 특수작전 부대의 전력이 허점이 있는 거 아니냐, 그게 노출된 <laughs> 행사가 아니냐, 이런 식의 평가를 하는 전문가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김정은 위원장은 스스로는 매우 자랑스럽고 또 이렇게 보여주면 마치 외부 사회나 국제사회에서 겁을 먹을 수도 있겠어, 뭐 이런 식으로 시위하고 싶었겠지만 선전 의도는 충분히 알죠.
아. 네. 네.
그러나 이런 식으로 선전할 경우에 부작용이 생각보다 크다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전력이 고스란히 노출된다는 점, 그리고 또 하나는 웃음거리가 되고 있다는 점, 이걸 김정은 위원장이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게 말입니다. 보통 특수부대 하면은 멋있잖아요.
네.
예, 멋있고 뭔가 선망의 대상이 되기도 하고 특히 뭐 미국의 특수부대는 네이비 실이지 않습니까?
네. 네네.
영화만 봐도 굉장히 멋있는데 이 사진만 보면 북한의 특수부대는 매력이 없어요.
아, 근데 이번 장면도 그렇잖아요.
네. 네.
이른바 최고 지도자 옆에 굉장히 검은 복장으로 방탄조끼와 모자로 철저히 무장한 사람들은 총을 들고 멋있게 보였어요.
네. 예. 그렇죠. 네.
근데 진짜 특수부대원들, 최고의 특수부대원들은 그 밑에서 그냥 일반 병사들처럼 그냥 총 들고 일반 모자 쓰고 훈련하고 있는, 만약에 그 현장에 있었던 특수부대원이라면 무슨 생각을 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게요. 네.
장군님이 우리를 정말 믿는 것인가?
그죠. 특수부대 취급을 하지 않는다라는 생각도 들겠죠.
이런 의구심이 들었을 만하고요.
예. 예.
아니면 서운함이 들었을 만하고요.
그렇죠.
또 하나, 그 다음날 20명 특수부대원 체포됐잖아요.
네.
지금 보위국에 넘어가 있잖아요.
네.
그 사람들은 속으로 무슨 생각을 할까요? 아마 저는 분노가 일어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군요. 아, 북한은 군대의 나라죠. 예. 병영 국가라고도 하고. 그런데 최고 지도자가 군인들을 정작 믿지 못하는 사고가 발생을 하는데요. 그러면 정작 군인들이 최고 지도자를 위해서 기꺼이 희생을 하고 싶을까요? 아마 그 반대일 것 같습니다. 김정은 총비서가 정말 자기의 군인들을 신뢰하고 믿을 수 있어야 군인들도 뭐 그렇게 따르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한 줄 평, 굳이 마지막으로 이걸 마지막으로 이제 평을 하자면 안 가는 게 차라리 나았다.
네. 네.
이렇게 할 거라면.
예.
네.
그렇죠. 네. 어쨌든 대개 보통에는 독재자들의 옆에 특별 사설 군인들이 있거나 경호 군인들이 있었는데 김정은 위원장도 그런 모습을 결국 보여준 거라서 결국은 김정은 위원장에게 오히려 안 좋은 점이 더 많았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북한의 밝은 미래를 그려봅니다. 여러분은 지금 더 나은 조선을 듣고 계십니다.
네, 다음 이야기는요. 수해복구 사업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김정은 비서가 10월 10일까지, 그러니까 오늘이죠.
그러네요.
오늘까지 수해복구를 마치라 이렇게 지시를 했었는데, 자, 이 수해복구 사업 어느 정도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까?
네. 자, 첫 번째 제가 좀 전해드릴 모습은 압록강변에서 지금 제방을 열심히 쌓고 있는 그런 작업 모습을 이제 지금 여러 보도도 되고 있고 또 특히 중국인들이 좀 이 장면을 많이 지켜보나 봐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장면을 지켜보면서 중국인들이 전해온 뉴스도 있는데 짤막하게 그 중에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렇겠네요. 네. 네.
지금 2달 넘게 지금 복구 작업이 이어지고 있는데 공화국 깃발을 단 배들이 압록강 바다 흙을 쉴 새 없이 퍼올려서 신의주 쪽 강변 제방 공사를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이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있고요.
네. 네.
눈길을 끌고 있고요. 또 흙을 쌓고 벽돌로 지금 담을 치는 방식으로 제방 공사를 하고 있는데 높이는 성인 두 사람의 키 높이, 그러니까 한 이 미로 짐작하다 보면 3m에서 3m 50cm 정도 이렇게 지금 추정이 되는 높이로 제방을 쌓고 있어요.
네. 그렇겠네요. 네.
이번에 중국 쪽에도 물론 홍수 피해가 좀 없진 않았습니다만 피해가 훨씬 적었잖아요.
네. 네.
중국 쪽 제방이 한 2.5m 정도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보다는 더 지금 높이 쌓겠다 이런 의도를 가지고 지금 제방을 쌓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두 번째, 위화도 강가에도 지금 건물들을 계속해서 지금 건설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 위화도는 사실 완전히 물에 잠긴 섬이었어요.
네. 네.
이번에 위화도 주변에 섬 몇 개가 지금 물에 잠겼는데 거의 대부분의 건물이 쓸 수가 없는 상태가 아마 됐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기에 건물을 짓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문제는 복구 작업을 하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안전모는 쓰고 있다고 합니다.
예.
그런데 장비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맨손으로 이렇게 복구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이 지금 눈에 띄고 있다는 거고요.
네.
보통 콘크리트 반죽을 해서 이 건물 구조물 거푸집 같은데 이제 콘크리트를 넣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게 굳으면 이게 이제 건물의 벽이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이 빈 공간에 이 콘크리트를 붓는 작업, 이걸 이제 한자어로는 타설 작업이라고도 하고, 이 타설 작업을 하는 기계가 있어요.
타설 작업. 네. 네.
그래서 3층, 4층, 5층, 6층, 10층 이렇게 높은 곳까지 사람이 시멘트 반죽을 들고 나를 수는 없기 때문에 이 차가 이용해서 밑에서 위로 퍼 올리게 됩니다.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순식간에 이 타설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 장비가 있으면. 근데 지금 그런 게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이 콘크리트를 높은 곳으로 올리는 것도 지금 사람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사람이 물을 길어 올리거나 아니 포대나 자갈, 뭐 모래 같은 골재를 직접 그 좀 사람이 올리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그 위에서 이제 시멘트 섞는 작업을 한다거나 아니면 밑에서 시멘트를 섞더라도 이 섞은 시멘트를 일일이 지게로 지금 5층, 6층, 7층, 8층, 9층 지금 실어 올려서 작업을 해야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네.
마치 이제 한국으로 보면 또는 중국에서 볼 때에는 이거 50년 전 건설 현장의 모습처럼 그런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너무나 안타까운 장면이어서 압록강 유람선을 타고 이 관광을 하는 일부 중국인들은 이 장면이 신기하니까 막 지금 카메라로 막 열심히 건설 현장 모습을 담고 있기도 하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근데 문제는 김정은 총비서가 지금 세 차례나 복구 현장을 찾아서 속도전 지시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빠르게 한다 하더라도 질을 또 떨어뜨려서는 안 된다고 또 강조하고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밤에도 지금 쉬지 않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전기도 넉넉하지 않기 때문에 전등 몇 개 켜놓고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지금 연이어 몇 달 동안 작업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
네.
이제 추위가 곧 시작될 텐데 지금 그 내에 그러기 전에 공사를 마무리해야 되는 지금 절박한 상황으로 보입니다.
예. 아, 지금 말씀을 나눠주신 것만 들어도 정말 깝깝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사람들이 양동이로 고층까지 뭐 나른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아, 뭐 이런 상황만 보면은 어쨌든 이 주민들의 어려움, 고통들이 정말 이만저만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은데 주민들의 상황 어떻습니까?
뭐 복구는 사실 뭐 여러 도에서 지금 벌어지는 것 같은데 일단 취재가 많이 된 지역은 이제 신의주 쪽입니다.
네. 네.
수해복구에 동원된 백두산 영웅청년 돌격대, 평안북도 당원 돌격대 다 포함해서 지금 한 10만여 명이 동원된 것으로 그렇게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예.
오늘까지네요. 10월 10일까지 최고 지도자가 지시를 내렸기 때문에 지금 4,400여 세대 살림집 건설을 끝냈어야 됩니다.
그렇죠. 네. 네.
복구 작업에 동원된 주민들과 돌격대원들이 그래서 잠을 자는 시간은 밤 10시부터 새벽 5시까지라고는 돼 있습니다만 그렇지 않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밤새워서 하는 노동자들이 많은 것으로 보이고요.
예. 네.
일단 노동 자체가 속도전이기 때문에 두세 달 만에 지금 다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고돼요.
네.
그런데 이번 여름에 얼마나 더웠습니까?
그렇죠. 네. 가을까지 덥지 않았습니까?
9월 내내 더웠잖아요.
예.
그러니까 고된 노동과 살인적인 더위에 일단 시달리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두 번째, 전기가 안 들어오고 또 이렇게 선풍기나 이런 것도 켜지 못하다 보니까 이 더운 여름날 천막에서 자야 되잖아요. 그 많은 사람들이 물도 부족해서 제대로 씻지도 않은 채.
천막에서. 네.
그러니까 얼마나 힘겨운지 알 수가 있겠고요.
네.
사실 마실 물도 구하기가 어려워서 일부 주민들 같은 경우는 오염된 하천물을 지금 마시다가 수인성 질병이라고 그러죠.
예.
이제 뭐 대장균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설사하는 환자도 급격히 느는 단위도 있었다고 합니다.
네. 예.
또 부실한 식사, 힘을 써야 되기 때문에 넉넉히 먹어도 힘겨운데 강냉이 밥 한 공기에 양배추 그리고 배추 건더기 몇 점 떠 있는 정도의 국이 전부라고 하는 거예요.
네. 예.
이 밥 먹고 어떻게 세 달을 버티면서 밤낮으로 일을 합니까?
네.
굉장히 힘겨울 것 같고요. 자, 근데 문제는 작업 현장에만 문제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수해복구 지역 일대 전체에 지금 식량이 좀 부족한 상황이래요.
네.
그래서 농작물을 훔치는 사람이 나타날 정도로 지금 총체적인 어려움에 빠져 있다고 합니다.
예. 밤 10시부터 새벽 5시까지 이 시간 잠만 자도 사실 부족한데 밤새워 일을 한다고 하니까 게다가 마실 물도 없고 부실한 식사로 견딘다고 하니까 정말 열악한 상황인 것 같은데, 근데 이 지역에서 식량이 부족했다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뭐 어떤 상황입니까?
물론 이제 수해로 집을 잃은 가정들에 한해서 강냉이 40kg, 잎살 20kg, 식용유 1kg을 공급을 하긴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이것으로 막 서너 달 먹을 수는 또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문제는 그게 아니고 지금 집이 있는 주민들 같은 경우 지금 수해 복구에 모두 동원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그렇지 않아도 북한이 경제 수준이 좀 낮기 때문에 열심히 일을 해서 뭔가를 벌어야 생계를 이어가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전부 지금 수해 복구에 동원돼 있다는 사실이에요.
네. 네.
그러면 생계 유지는 어떻게 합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수해복구에 동원된 돌격대원들마저 제대로 먹지 못하니까 떼를 지어서 감자나 강냉이 농장밭을 습격하는 사건까지 벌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군요.
자, 그런데 지금 수확철이잖아요. 근데 감자나 강냉이 농장 이런 막 습격을 하고 있다? 그러면 농작물을 지키고 가을 거지를 무사히 만약에 제대로 못 끝냈을 경우에 내년 1년 동안의 식량 문제는 또 어떻게 될 것인지 이 모두가 지금 답답한 이런 상황처럼 보이고요.
네.
일부 주민들은 먹을 것도 없는데 살림집은 지어서 뭘 하냐, 당장 굶어 죽을 사람들에게 집이 왜 필요하냐, 이런 식의 분통을 터뜨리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수해복구 현장의 어려움을 지금 말씀을 해주시고 계신데요. 어쨌든 어떤 의미에서는 수해복구에 처절하게 주민들이 지금 매달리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이건 안타깝다라는 생각밖에 안 드는데, 이 상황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
저는 이 소식을 듣고 정말 안타깝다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네.
이런 겁니다. 어렵게 지금 복구한 다리나 건물, 뭐 9월 달쯤에는 좀 짧은 다리나 작은 건물 같은 경우는 복구가 됐을 것 아닙니까?
네. 네.
근데 그 이후로도 비가 몇 차례 내렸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또다시 비로 잠기거나 무너지는 사건들이 벌어지는 경우죠.
네.
물에 한번 잠겼던 마을이나 논밭이 다시 잠기는 일도 벌어진다는 겁니다.
네.
이렇게 되면 주민들에게 절망감을 심어주는 일까지 나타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지난 홍수로 쓸려 내려간 다리 바로 옆에 지금 의주와 신의주 지역을 연결하는 다리 두 개를 얼마 전에 건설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지난 9월 하순에 이 다리가 다시 물에 잠겼고 결국 다리 두 개 중에 하나는 끊어졌습니다.
저런, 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되면 주민들이 얼마나 힘겹겠습니까? 지금 밥도 못 먹고 제대로 못 먹고 복구 작업을 그나마 해놓은 것이 다시 무너진다면 정말 절망스러울 것 같습니다.
힘 빠지죠. 네. 네. 네, 그렇군요. 어쨌든 김정은 위원장이 10월 10일 오늘까지 수해 복구 작업을 마치라라고 얘기했는데요. 특히 살림집들이 다 이제 물에 쓸어 내려가지 않았습니까? 4,400세대 살림집 건설을 이제 끝내라 이렇게 지시를 했는데 오늘이죠. 살림집 건설 지금 끝났습니까?
만약에 끝났다면 오늘자 노동신문과 조선중앙텔레비전에 대대적으로 그 살림집 사진들이 보였을 겁니다.
네. 예. 오늘 안 나왔군요.
완공된, 네.
네.
현재까지 제가 아침에도 확인해 봤습니다.
네.
홍수로 무너진 집 4,400세대가 지어졌다는 보도는 노동신문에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노동당 창립을 기념하는 사설만 지금 일면에 딱 실려 있더군요.
네. 아, 네.
자, 지난 9월 말 김정은 위원장이 의주군 서호리 살림집 건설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한 달 전이죠.
네.
당시 방송에 담긴 공사 현장 모습을 보면 콘크리트 타설 작업도 제대로 다 되지 않았었습니다.
네.
그 당시에.
아, 네.
그 이후에 열흘이 지났습니다.
네.
지금 살림집 건설 10월 10일 완료하라고 했는데 지금 그 콘크리트 타설도 제대로 안 된 그 현장을 방문한 사진이 9월 말이니까 당연히 안 됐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겠네요. 네. 예. 물리적으로 시간이 부족하군요.
자, 북쪽은 좀 추울 것 아닙니까?
음. 네.
추위가 아마 곧 시작될 것 같습니다. 10월 말이나 11월 초부터는 추워질 겁니다. 참 10월 안에는 지금 살림집 건설을 끝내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적지 않은 주민이 이제는 추위에 시달려야 되는 상황이 옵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 서울 같은 경우도 밤낮 기온차가 심해서 아침에 춥더라고요.
그렇죠. 지금 조금씩 추워지기 시작했죠.
예. 그런데 북한은 더 많이 춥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은 동원된 주민들은 물론 전체적으로 다 지금 걱정이 되는데요. 어쨌든 결론적으로 최고 지도자 김정은 총비서가 지시를 강력하게 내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주민들이 이제 총동원이 됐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림집 건설을 끝내지 못했습니다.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보시나요?
사실은 북한의 경제 수준이라든가 건설 능력 이런 것을 감안해 봤을 때는 예상됐던 일이긴 합니다.
네. 네. 예상됐던 일이다.
예.
네.
2, 3개월 만에 살림집 건설을 끝내는 것 이 자체가 사실은 어려워요.
네.
자, 근데 문제는 물론 총력을 다해서 국가의 모든 역량을 이것만 했다면 가능했을지도 모르지만 지금 북한에서 하는 건설 사업이 한두 개입니까?
네, 그렇죠. 네. 네. 네.
평양 살림집 건설해야 되죠. 그다음에 무슨 지방공업 공장 지으라고 또 20씩 한다고 해서 그거 지어야 되죠.
예. 전국에 있죠. 네.
또 내년까지 원산 갈마지구 관광객 받으라고 해서 거기도 해야 되죠. 삼지연도 또 건설해야 되죠.
네.
또 각 지역의 농촌 마을들, 농장 주택들 현대화라고 해서 그것도 해야 되죠.
네.
장비와 자재가 그렇지 않아도 없는 나라인데 그 모든 건설 사업을 다 하면서 수해복구 지역에 4,400채를 뚝딱 두세 달 만에 해내라?
네.
이건 처음부터 불가능한 지시였던 겁니다.
그렇죠. 네.
근데 그러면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느냐? 위대한 최고 지도자께서 불가능한 지시를 내린 셈이 되는 겁니다.
네.
또 하나, 한국과 중국 등 국제사회가 복구 지원을 요청해온다면 적극 지원하겠다고 했습니다.
네. 네.
아마 4,400세대 집이 정말 필요했다면 중국이나 한국한테 부탁했으면 정말 뚝딱 두세 달 내에 정말 좋은 집 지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것을 누가 거절했는가? 위대한 장군님이 거절했습니다.
네.
저는 이건 결정적 사유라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자존심 때문에 국제사회의 지원을 거절했고 결국 지금 인민들이 10월, 11월 추위에 떨어야 되는 상황이 지금 닥쳐오고 있습니다.
네.
그걸 받아들였다면 지금보다 훨씬 빨리 작업을 끝냈을 것이고요.
네.
특히 부족한 자재나 장비 아마 주변국이 다 지원했을 겁니다.
네.
주민들의 고생도 지금보다 훨씬 덜했을 텐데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네. 건설 분야에서 한국이 세계 최고 수준에 있지 않습니까?
네.
한국이 만약 지원을 했다면 북한의 살림집 아마 지금 다 마무리가 됐을 겁니다. 북한 이 방송을 들으시는 우리 북한 주민 여러분, 북한의 살림집이 아직까지 건설되지 않은 이유는 총비서가 지원을 거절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책임은 총비서에게 있다는 것이죠. 이 부분을 잘 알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정은 총비서의 특수부대 훈련 시찰 소식과 또 홍수 피해를 입은 살림집 건설 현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대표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 나은 조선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밤 10시 30분에 단파 7340kHz에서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밤 11시에 단파 7340kHz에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더 나은 조선의 주인공 바로 여러분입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